유월 이십일일 계영춘 인도 주재 북대사입니다. 이 사람이 기자회견을 해요. 미국이 대규모 군사훈련을 중단하면 우리도 핵미사일 실험을 중단할 수 있다. 대규모 군사훈련과 핵미사일 실험 중단. 자, 미국이 대규모 군사훈련을 하죠. 여기에는 중국을 압박하는 지렛대에 힘을 쏟는 그러한 기능도 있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할 때마다 북의 핵미사일 실험, 그것을 중단시키기 위해서 이걸 한다는 거예요. 자, 이걸 안 할 테니까 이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미국이 대규모 군사훈련을 하는 이유가 오직 하나, 북의 핵미사일을 중단시키기 위한 것이라면은 이 제안을 받으면 돼요. 힘들고 돈 들고 어? 어, 대규모 군사훈련을 해. 그래도 이 핵미사일 실험을 중단시킬 수 없었잖아요. 그런데 이 두 개를 맞바꾸자. 그 제안을 받아들이면 이거를 중단시킬 수가 있는 거죠. 미국이 바로 다음 날 북의 제안을 거부합니다. 칠월 사일 북이 화성 십사형 미사일을 시험 발사했습니다. 최초의 아이씨비엠이에요. 자, 이제 북미 관계는 변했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미국이 팔을 뻗으면 북을 때릴 수 있었죠. 그런데 이제 북도 팔을 뻗으면 미국을 때릴 수 있는 거예요. 미 본토에 도달하는 아이씨비엠. 이것을 입증한 거죠. 자, 북미 관계가 변했습니다. 이제 다시 미중 관계로 돌아갑니다. 칠월 십구일 미중 포괄적 경제 대화가 열립니다. 오백 개 더 내놔라 이거죠. 예를 들면은 자, 세계 시장에서 철강이 공급 과잉이야. 중국이 철강을 많이 만들어서 이렇게 됐다. 중국의 철강을 축소해라 이거예요. 철강 생산을 축소해라. 또 하나, 아, 중국이 기업에 보조금을 주지 말라는 거예요. 중국에서 아, 국가 기관 산업은 다 국영기업입니다. 에너지나 전력이나 이런 거 다 국가 기관 산업이에요. 이게 뭐예요? 정부가 투자를 했다는 거죠. 그 투자를 기업 보조금으로 간주하면은 어떻게 돼요?
미국이 중국의 국영 기업을 부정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중국의 경제 체제 자체를 바꿔라 이거예요. 미국 자본이 먹기 좋게 더 많이 먹을 수 있도록 바꿔라 이거예요. 자, 미중 포괄적 경제 대화 결렬됐습니다. 공동 성명도 안 나오고 공동 기자회견도 없어요. 그냥 헤어졌어요. 자, 이로부터 한반도의 전쟁 위기는 다시 고조됩니다. 칠월 이십칠일 해리 해리슨 미 태평양 사령부 사령관이죠. 지금 주한 미 대사예요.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북한은 미 본토에 도달할 수 있는 아이씨비엠 능력을 가지고 있다. 평화적 해결이 불가능하다면 군사적 선택을 준비할 것이다. 평화적으로 해결되느냐, 군사적 선택으로 가느냐의 열쇠는 중국에게 있다 이거예요. 중국이 미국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은 일로 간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팔월 오일 맥매스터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보좌관이 말을 합니다. 북에 대하여 예방 전쟁을 포함하여 모든 옵션을 준비하고 있다. 예방 전쟁이 뭐예요? 전쟁을 예방하기 위해서 선제 공격을 한다는 거죠. 선제 공격을 또 예, 말하는 거예요. 팔월 칠일 북에서 정부 성명을 발표합니다. 미국이 경고망동을 한다면 그 어떤 최후 수단도 불사할 것이다. 최후 수단도 불사할 것이다. 팔월 팔일 트럼프 대통령이 말합니다. 북한은 미국을 더 이상 위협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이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세계가 보지 못한 화염과 분노에 직면할 것이다. 화염과 분노. 화염이 뭐예요? 태워버린다는 거예요. 팔월 구일 북의 전략군 대변인이 성명을 냅니다. 미국에게 엄중한 경고 신호를 보내기 위하여 중장거리 전략 탄도로켓 화성 십이형으로 괌도를 포위 사격하는 방안을 신중히 검토하고 있다. 팔월 십일 김락겸 북의 전략군 사령관이 북쪽의 티비에 나와서 말을 합니다. 화성 십이형 네 발의 동시 발사로 진행되는 괌도 포위 사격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우리가 발사하는 화성 십이형은 일본의 시마네현, 히로시마현, 고치현 상공을 통과하고 사거리 삼천삼백육십오 점 칠 킬로미터를 천육십오 초간 비행해서 괌도 주변 삼사십 킬로미터 해상에 탄착되게 될 것이다. 자, 괌을 포위 사격한다는 거예요. 괌이 어떤 곳이냐? 미국에서 서태평양으로 들어오면 그 입구에 괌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여기에 공군기지가 있고 여기에 해군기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전략 폭격기들이, 여기서 핵 잠수함과 항모 전단이 동북아시아로 출격하는 거죠. 미국의 동북아시아 핵심 군사 거점입니다. 자, 여기를 포위 사격한다는 거예요. 포위 사격이 뭐예요? 에, 북쪽의 언론이 이것을 영문 기사로 할 때 이렇게 했었습니다. In, vel, lo, ping, fire. Enveloping이 뭐냐? 둘러싸다, 감싸다 이거예요. 네 발로 괌을 감싼다는 거예요. 여기 한 발, 여기 한 발, 여기 한 발, 여기 한 발. 삼, 사십 킬로미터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화성 십이를 여기다가 떨어뜨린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미국의 영토를 공격하는 거예요, 사실상으로. 이게 뭐예요? 선전포고. 자, 미국은 이제 확고한 명분을 얻었죠. 쟤가 나를 때린대. 안 맞으려면 내가 먼저 때려야 돼. 북을 핵으로 선제 공격할 수 있는 확실한 명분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이러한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확실한 기회를 얻은 거죠. 자, 일본의 시마네현, 어, 히로시마현, 고치현 상공을 통과한다. 뭐예요? 비행 경로죠. 삼천삼백오십육 점 칠 킬로미터를 날아서 비행 거리지요. 천육십오 초간 비행 속도지요. 해서 괌도 주변에 떨어진다. 삼, 사십 킬로미터 지점에 떨어진다. 탄착 지점이죠. 자, 탄도 미사일의 비행 정보를 공개했어요. 그러면은 기습적으로 발사했을 때에 비해서 요격할, 에, 성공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죠. 자, 이것을, 어, 요격을 하면은 미국의 군부 그리고 정부는 인기가 하늘을 치솟겠죠. 그 사람들 국민 사이에서. 그리고 또 하나, 북미 군사 대결에서 미국이 확고한 우세를 입증하는 거예요. 한반도 전쟁 위기, 중국을 향한 지렛대 기능도 하는 거기에 힘을 더 넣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쏴라! 쏴라! 그리고 맞추면 되죠. 미국은 이러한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팔월 십일 북의 김락겸 전략군 사령관이 그 얘기를 한 직후에 매티스 미 국방장관이 이렇게 말합니다. 북한과의 전쟁은 재앙이 될 것이다. 우리는 외교적인 해결을 선호한다. 자, 그리고 팔월 십삼일 틸러슨 미 국무장관과 매티스 미 국방장관이 월 스트리트 저널에 공동 기고문을 냅니다.
무슨 얘기냐? 우리는 북한과 협상할 준비가 돼 있다. 그리고 팔월 십사일 던포드 미 합참의장이에요. 이 사람이 서울에 옵니다. 그래서 청와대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만나고 한미연합사로 돌아와서 기자회견을 합니다. 나는 어떠한 대화와 토론에서도 선제 공격을 말한 적이 없다. 선제 공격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팔월 십오일 북쪽 언론이 김정은 위원장의 발언을 보도합니다. 미국의 행태를 좀 더 지켜보겠다. 괌 포위 사격을 당분간 안 한다 이거죠. 자, 이렇게 해서 북미 간의 전쟁 위기는 고조되는 방향이 아니라 진정되는 방향으로 급선회합니다. 자, 이후에 미국과 중국의 경제 전쟁은 어떻게 됐을까요? 구월 십이일 양제츠 중국의 외교 담당 국무위원이에요. 이 사람이 워싱턴을 방문해서 틸러슨 미 국무장관하고 회담을 합니다. 회담이 끝난 다음에 양제츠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시진핑 주석의 초청으로 올해 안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하기로 했다. 중국이 말했겠죠. 섭섭지 않게 해줄 테니까 와라. 미국이 오백 개 더 내놓으면은 갈게. 그렇지 않으면은 한반도의 전쟁 위기가 다시 고조될 수 있어. 이렇게 나오지 않고 좋아 간다. 이거예요. 타협 국면으로 접어들었다는 그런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십일월 팔일부터 어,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의 국빈 자격으로 공식 방문을 합니다. 여기서 미국과 중국이 이천오백삼십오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이백팔십삼조입니다. 짜리 경제 협력 방안에 서명합니다. 중국이 미국의 물품을 대거 구매하는 그런 아, 내용이죠. 자, 그러면 미국이 이겼느냐? 아니죠. 미국은 중국의 경제 체제 자체를 자기들 자본이 요리하기 편하게 바꾸려고 했죠. 그런데 그것은 접은 거예요. 미국과 중국이 타협을 한 거죠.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